Merry Christmas! 오늘은 연말 파티를 맞이해서 저탄수화물 나초칩을 만들어 볼 거예요. 두부 피를 준비해 놓습니다. 저는 얼려놓은 걸 사용해서 물에 씻어서 가져왔어요. 적당하게 나초의 크기로 잘라준 후에 어떤 모양을 만들지 재단을 합니다. 재단한데. <laughs> 재단이 예쁘게 됐죠? 그리고 에어프라이어에 아무렇게나 막 쌓아주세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돌려봤어요. 양파를 차차차! 스위트콘도 기호에 따라서 넣어주세요. 케찹도 푸유 푸유 푸유, 후추 후추, 그리고 레몬즙이나 식초를 조금 넣어준 후에 청양고추를 넣습니다. 짜라잔! 나초칩이 완성됐습니다. 요거는 전자레인지, 요거는 후라이팬, 요거는 에어프라이어에 구웠어요. 존맛탱! 그 다음엔 후라이팬에 그냥 구운 거, 그 다음엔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거. 살사를 듬뿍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꼭 먹으세요. 맥주를 부르는 안주입니다. 올해 연말 파티에 그리고 크리스마스 파티에 다이어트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거, 이 나초칩 어떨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연말 보내세요. 안녕!